오, 많이 갔다. 요즘에 뭐 연습하면서 공을 치면서 뭘 좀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있어?
그 좀 이렇게 끌고 도는 래깅이라고 하죠. 그게 프로들 보면 그게 좀 멋있잖아요. 그게 그렇게 돼야 좀 더 세게 칠 것 같고. 네, 네, 그 래깅.
그럴 수 있어. 래깅을 신경 쓰고 있다, 요즘에. 오케이, 오늘 이렇게 되게 재밌는 화두를 너가 던졌는데, 그럼 내가 오늘은 래깅이 뭔지, 그러면 래깅에 반대되는 의미는 또 캐스팅이라는 게 있잖아.
네, 네,
그치? 그러니까 캐스팅을 하면 안 되고 래깅은 해야 되는 거야.
네, 네, 네,
맞아. 어떻게 하면 래깅이 되고 어떻게 하면 캐스팅이 되는지에 대해서 내가 좀 설명을 해줄게. 괜찮겠어?
네,
오케이. 자, 일단은 선배님 너가 얘기한 대로 래깅은 임팩트에 들어갈 때 손목이 이렇게 코킹이 유지되면서 백스윙 때 만들어진 손목의 각이 유지되면서 공을 맞을 때까지 유지되는 걸 이제 우리가 래깅이라고 한단 말이야.
네,
그치? 그러면 캐스팅은 여기에서 손목이 일찍 풀려서 이렇게 맞는 거.
네,
손목이 이렇게 풀려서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캐스팅이 되는 사람들은 사실은 공을 세게 칠 수가 없어.
네,
계속 임팩이 안 좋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레슨을 해주시는 프로님들이 캐스팅이 되니까 손목 각을 좀 더 유지하셔야 된다, 뭐 그런 처방을 아마 내리겠지.
네.
근데 재밌는 거는 내가 생각하는 캐스팅하고 래깅은 좀 달라. 래깅이나 골프 스윙 중에 나오는 래깅이나 캐스팅은 모두 그냥 현상이야.
치면 관계없어요.
래깅 현상, 그 다음에 캐스팅 현상.
네,
아이러니한 것은 내가 래깅을 하려고 하면 캐스팅이 되고 캐스팅을 하려고 하면 래깅이 현상이 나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이제 내가 설명을 좀 해볼게. 캐스팅은 우리가 보통 이제 낚싯대를 던질 때 쓰는 용어잖아.
네,
낚싯대를 우리가 낚싯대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낚시 바늘을 전방에 있는 포인트에다 던져 넣을 거야. 그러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낚시 바늘을 촥 던지겠지.
네,
절대로 이렇게 끌고 가면서 하지 않을 거란 얘기야. 캐스팅 할 거라고.
음,
그지? 그러면 이 낚싯대의 탄성이 촥 생기면서 낚싯바늘을 저기로 던져주는 거지.
네,
내 힘으로 던졌다기보다는 사실은 낚싯대의 탄성으로 던져준 거야. 그러면 골프 공은 우리가 래깅을 하려고 손을 이렇게 끌어당긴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 내 몸 앞까지 내 손이 이렇게 잘 끌려왔는데 이미 클럽이 너무 뒤에 있어. 클럽 헤드가 너무 뒤에 있어, 공보다. 그러니까 우리 몸은 이미 공이 맞추지 못할 걸 안단 말이야. 여기서 탁 푸는 거야. 여기서 끌고 들어와서 여기서 푸니까 공이 세게 안 맞아. 이게 캐스팅이야. 사실은 래깅을 하려는 사람들이 캐스팅 동작이 나와. 끌고 들어오려는 사람이 헤드가 멀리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여기서 나도 모르게 손목이 탁 풀려버리는 거야. 반대로 클럽의 탄성을 잘 쓰는 사람은 이게 그냥 쇠 막대기가 아니란 말이야.
네.
사실은 이 탄성이 있다고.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 우드도 마찬가지고 모든 클럽은 고유의 탄성이 있어. 그러면 여기에서 낚싯대를 던지듯이 탁 풀어준 사람은 헤드 무게가 그대로 공한테 전달이 되기 때문에 나의 느낌은 여기서 탁 풀었지만 플레이어의 입장에서 클럽이 공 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풀어줬지만 실제적으로 영상으로 봤을 때는 좋은 래깅 현상이 나온다는 거야. 클럽을 끌고 가려고 그러면 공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캐스팅 현상이 생기는 것이고, 오히려 잘 풀어주면 훌륭한 래깅 동작이 발생한다. 그래서 반대로 접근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굉장히 헷갈려 한다고.
네, 저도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공을 한번 쳐볼 테니까 슬로우 모션으로 나중에 한번 보자고, 이거를. 내 느낌에는 엄청나게 풀어서 클럽 헤드가 공 쪽으로 들어가게 굉장히 풀어줬어. 근데 아마 영상을 보면 래깅이 엄청나게 강하게 들어갔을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는 캐스팅을 해야 돼. 래깅을 하려고 애쓰지 말고 캐스팅을 하면 훌륭한 래깅 동작이 나온다. 그거는 영상으로 다 증명이 되고 또 강하게 공이 맞는 것으로 증명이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공을 하나를 칠 때 클럽을 당기는 느낌보다 클럽 헤드가 공 쪽으로 발사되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제가 흔히 보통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런 캐스팅의 느낌으로 이런 이미지로.
그렇지. 근데 그 캐스팅의 방향이, 캐스팅이라는 건 목표가 있어야 되잖아.
네.
캐스팅의 방향이 공이 되게.
네.
오케이.
Good shot. 너의 영상을 한번 내가 이렇게 여기서 볼게. 여기 보면 이렇게 훌륭한 래깅 동작이 발생하고 있는 거야.
네. 네.
아이러니하지.
네.
나는 풀었는데 래깅이 생긴다.
제 느낌은 이런 느낌이긴 했거든요, 지금.
그렇지.
정말 이런 느낌이었는데.
래깅을 하기 위해서 캐스팅을 하는 거야.
네.
궁금증이 좀 해결이 됐어?
네. 제가 지금까지 래깅을 하면서 저도 이제 제 스윙 영상을 보면 여기서 일찍 채가 풀어지고 손도 이렇게 되는 느낌?
그렇지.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들은 탄도가 높이 나오면서 거리가 좀 덜 나가고.
네, 네, 네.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는 거야. 캐스팅을 하는 사람이, 캐스팅을 잘하는 사람이 래깅이 잘 나온다.